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마이크로 클래식 킥보드는 실물로 더욱 아름다워요. 네오크롬 디자인이 매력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마이크로 킥보드 스쿠터는 튼튼하고 디자인이 멋져 아이가 매우 좋아해요. 생일 선물로 적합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품질 확인 후 구매를 권장합니다. 3위입니다. 마이크로킥보드 맥시T 디럭스 LED는 핸들링이 뛰어나고 안정감이 훌륭해 아이들이 쉽게 탈 수 있어요. 가격이 다소 비쌀 수 있지만 높은 품질과 디자인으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. 2위입니다. 마이크로킥보드 맥시T 디럭스 LED는 핸들링이 우수하고 안전하게 잘 탈 수 있어 아이들에게 추천됩니다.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럽고 편리한 접이식 기능으로 보관도 용이합니다. 6세부터 초등학생까지 사용 가능해 오랜 시간 쓸 수 있을 거예요. 1위입니다. 마이크로킥보드 맥시T 디럭스 프로는 안정성과 내구성이 뛰어나며 아이가 크더라도 잘 탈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예쁜 디자인과 다양한 액세서리 장착이 가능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